고치고 안 고치고 뭐 안 치우고 안 먹고 살더라도 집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세금 높은 지역에 살면 일 년에 한 이만 삼천 불 정도는. 반갑습니다. 제이정입니다. 집을 보유하면서 내는 재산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의 재산세는 한국에 비해서 비교적 좀 많습니다. 설명드릴 것도 많은데요. 미국에 집을 가지고 계실 때 재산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재산세가 어떻게 매겨지는지 오늘은 이 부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재산세 내는 시기가 언제인지, 특별개발세, 일반적으로 멜로루즈라고 부르죠. 이게 뭔지, 추가 재산세, 재산세를 내리는 방법, 그리고 낮은 세금을 내고 있는 집을 집을 팔면서 옮길 때 절세하는 방법, 이렇게 여섯 가지로 일상에 꼭 필요한 부분을 나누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우선 재산세가 어떻게 매겨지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되도록이면 하루에 하나씩 준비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게 끝나고 나면, 어, 집을 팔 때 그 내는 세금, 그리고 투자용 매물을 사고 팔 때 내는 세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로 재산세가 어떻게 매겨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재산세는 집값을 기준으로 재산세가 측정이 됩니다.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집을 살 때의 가격으로 측정이 되는 겁니다. 제가 있는 캘리포니아 지역의 경우에는 대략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의 재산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주나 지역에 따라서 뭐 삼, 사 퍼센트까지 가는 데도 있고요. 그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. 보시다시피 지역마다 세금이 다르고 그 차이도 제법 납니다. 그래서 주마다, 시마다 혹은 카운티마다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. 동네마다 다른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. 심지어는 트랙마다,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동네, 길 바로 옆에 요 동네, 트랙마다 다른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함께 일하시는 부동산 에이전트 분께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세금 부분입니다. 어, 여담으로 한 가지 그냥 더 말씀을 드리면요. 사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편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재산세를 그냥 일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거기에 이런저런 세금이 붙어 있는데, 그래서 뭐 이런 게 붙어가지고 일 점 이 퍼센트가 되고, 이런 거 저런 거 붙어가지고 일 점 팔 퍼센트가 되고, 어떤 게, 어떤 데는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기본 재산세 일 퍼센트는 처음 살 때 측정이 되고, 나머지 붙어 있는 세금은 고정되어서 바뀌지 않는 세금이 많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본 재산세가 미국 전체 일 퍼센트는 아닙니다. 버몬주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기본 재산세가 이 퍼센트 약간 넘는 걸로 알고 있고요.
테네시 같은 데는 또 영 점 오 퍼센트가 약간 넘는 그런 기본 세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느라고 제가 예를 그냥 일 퍼센트로 드렸는데요. 여하튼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여하튼 기본 세금에서 이런 것 저런 거 붙어서 올라간다는 건 알고 계시고요. 어쨌든 뭐 세금 고지서 하나에 다 이렇게 날아오는 돈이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집을 살 때 이렇게 변동되는, 그 내, 내가 집을 얼마에 사느냐에 따라서 그, 저 이렇게 변동이 돼서 얼마다 이렇게 나오는 세금이 있고요. 그리고 그, 그 집 사는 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고정돼 있는 세금이 있고, 그 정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길어졌습니다. 여하튼 제가 있는 얼바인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요. 가령 예를 들어서 같은 날 두 사람이 백만 불짜리 집을 샀다고 가정을 했을 때 세금이 제일 낮게 내는 지역은 만 이백십 불입니다. 그리고 세금이 제일 높은 지역은 만 구천팔백 불입니다. 가령 오늘 똑같이 백만 불짜리 집을 샀을 때, 근데 가장 낮은 지역과 가장, 가장 높은 지역은 세율이 이만큼 차이가 납니다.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. 그러니까 백만 불을 기준으로 일 년에 가서 예를 들어 가지고 삼 점 오 퍼센트 내는 동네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런 데서는 일 년에 삼만 오천 불을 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어, 제가 처음에 미국에서 와서 샀던 집이 세금이 일 년에, 어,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아우, 내가 그때 진짜 너무 몰라가지고. 그 어쨌든 기본적으로 원하든 원치 않든 절약을 하고 싶어도 절약을 못하고 무조건 나가야 되는 돈이 세금입니다. 돈이 세금이 제일 비싼 동네에 가면 백만 불 기준으로 일 년에 얼바인의 경우에 이만 불 정도가 나가게 되는, 그 돈이 나가게 되는 겁니다. 제가 있는 이 얼바인에서요. 거기서 에이치오에이, Homeowners Association fee라고 하죠. 관리비요. 관리비가 한 달에 이백오십 불이라고 치면 이백 곱, 이백오십 곱하기 십이 하면 뭐 삼천 불 됩니다. 그러니까 집을 사면 고치고 안 고치고 뭐 안 치우고 안 먹고 살더라도 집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돈이 얼바인에서 세금 높은 지역에 살면 일 년에 한 이만 삼천 불 정도는 그냥 들어갑니다. 정리해드리면요. 미국은 세금이 지역마다 다 다릅니다. 그래서 구매하기 전에 꼭 재산세율을 한 번 정도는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. 물론 재산세가 변동이 됩니다. 재산세는 일 년에 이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comp가 올라가는 경우, 그러니까 집의 마켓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. Market value가 올라가는 경우만 올라갑니다. 가령 예를 들어서 어, 작년에 집이 구십만이었는데 올해 백만이다. 그럼 뭐 십 퍼센트 올라갔더라도 이 퍼센트밖에 못 올리는 거고요. 거꾸로 만약에 집값이 내려간 경우는 뭐 해당 안 되고요. 작년에 집값이 구십만이었는데 올해도 집값이 구십만이다. 뭐 그런 경우도 해당이 안 됩니다. 집값이 올라갈 때만 그런 겁니다. Proposition 십삼, 그러니까 어, Proposition 십삼에 의거해서 그런 건데요. 이건 주마다 다릅니다. 캘리포니아가 그런 겁니다. 캘리포니아의 경우에는 일 년에 이 퍼센트 이상 못 올리게 돼 있습니다.
집의 소유권이 바뀌거나 소유주가 증개축을 해서 집의 가치가 올라가면 새로운 집값을 기준으로 해서 집값이 산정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화장실을 하나 더 늘렸다든지 방을 하나 더 늘렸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더 늘리면 집값이 그만큼에 더 올라갈 거 아닙니까? 그만큼 더 올라가면 그 올라가는 기준에 맞게 측정이 다시 되는 겁니다. 사실은 그래서 일단 세금 측정 자체를 좀 낮게 산정을 해 놓는 거는 어 좀 중요한 일입니다. 특히 조심해야 될 거는 재산세 고지서를 못 받았어도 주택 소유주, 그러니까 집주인은 재산세를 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. 벌금을 안 내려면 카운티 홈페이지에 가서 얼마를 어디로 보내야 하는지 알아보고 납부해야 됩니다. 어, 한 시월 달 정도, 구월에서 한 시월 정도 되면 이 부분 좀 심각하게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재산세가 어떻게 매겨지는지 말씀드렸고, 다음 편에는 재산세 내는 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